네, 안녕하십니까. 자, 이제 오늘의 세 번째, 오늘은 적당히 수위를 좀 조절해 가면서 하고 있습니다. 자, 제가 좀 지금 딱 뭐라고 해야 될까요? 좀 괜찮아 보이는 거죠. 좀 괜찮은 종목이죠. 이 회사는 뭐 전체적으로 평가를 준다면 100점 만점에 한 70점 이상? 예, 뭐 무난하죠. 이 종목을 사서 크게 뭐 걱정할 일이 없는 종목이죠. 지금 현재 시국에서. 네, 좀 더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고요. 외국인 지분율 한번 보겠습니다. 외국인은 그렇게 많이 사진 않네요. 자, 조금 특이한데 많이 올라갈 것 같은데 많이 안 올라간 종목이 CJ 대한통운입니다. 택배 물량이 엄청 늘었을 건데 이상하게 안 올라가고 있죠. 왜 그럴까요? 이 아이는. 실적 추이를 한번 보겠습니다. 실적이 대한통운 1분기 영업이익이 그쵸? 580억 정도 늘었습니다. 580억 29% 전년 대비 180% 늘었는데 주가가 안 올라가네요. 이런 걸 보면 주식시장이 참 이상해요. EQ에도 개선된다거든요. 실적도 좋고 오히려 대한통운이 다른 지금 뭐 네이버라든지 카카오에 비하면 볼까요? 시가총액? 시가총액이 지금 현재 3조 3천억인데 영업이익 얼마인지 보겠습니다. 그러면 한 3천억 정도 벌면 노멀이거든요. 3천억인데 3,300억. 그쵸? 돈도 잘 벌고 지금 흐름도 좋고 다 좋은데 이상하게 이 아이는 오히려 성장성이 없는 건가요? 그런 건가요? 앞으로 이 택배 시장이 더 이상 성장하지 않을 것 같아서 그런 건가요? 바이오가 아니어서 그런 건가요? 신성장 동력이 없어서 그럴까요? 뭘까요? 그러면 우리 뭐 농심은 뭐 지금 오리온은 초코파이 파는 게 성장성이 있어서 오리온이 막 신고가 갈까요? 오리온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오리온은 지금 시가총액 지금 14만원인데요. 시가총액이 얼마인지 보겠습니다. 지금 오리온이 한 1,300억 정도 벌거든요. 5조 5천억이네요. 뭐죠 이게? 5조 5천억에 3천억 벌고 있고요. CJ 대한통운은 3조 3천인데 3천억 벌고 있습니다. 그리고 실적도 좋아지고 있고요. 왜 이럴까요? 주식시장은. 뭐 어떤 기준으로 할까요? 외국인 지분율은 29%고요. 오리온은 42%입니다. 뭔지 아시겠습니까? 자기네들이 사놓은 거 뭐 올리겠다 이거예요. 외국인들은. 예. 예, 자기가 산 건 좋은 거다 이거죠. 신고가 갖고 막 있죠. 오리온 초코파이가 뭐 갑자기 뭐 여기서 폭발적으로 더 뭐 포카칩이 뭐 과자가 뭐 엄청나게 늘어나는 건 아니잖아요. 그렇죠? 근데 이건 딱 차이점은 외국인 지분율 차이입니다. 그러니까 결론은 뭐다? 자기가 산 거 자기가 올린다. 외국인 놈들이 주식시장을 거지같이 만들어 놓고 있어요. 지급금만 올리는 거예요. 지급금만.
CJ제일제당이 주식을 안 올리는 걸 수도 있죠. 오리온은 오리온홀딩스와 국민연금공단이 있는데 이 아이들이 올라가든 말든 상관이 없다는 거죠. 외국인은 자기네들이 사놓은 걸 많이 올라가면, 그러니까 뭐 외국인 펀딩하고 있는 펀드 자기 수익률이 높아지기면 된다는 거죠. 예. 자기네들이 자기 수익률만 올라가면 된다. 결국 그러면 우리는 이 외국인 보유 비중이 높은 아이들을 좀 공략해 봐야 할 필요가 있지 않나 생각이 좀 드네요. 자, 그런 마음에서 한번 좀 최근에 본 것 중에서 외국인 지분율도 높고 지금 흐름도 좋은 것들 한번 스튜디오 드래곤 외국인 좀 샀나? 좀 낮죠. 그러니까 좀 뭔가 움직임이 둔탁한 것 같고요. 넷마블 볼까요? 자, 낮죠. 40%대는 30% 이상. 한미약품 볼까요? 낮죠. 그치? 이봐. 그 다음에 더존비즈온 높잖아. 이봐. 더존비즈온 이봐. 45%. 그러니까 신고가에 가는 거야. 실적이 안 좋은데도 더존비즈온. 예. 여기 지가 사놓은 거니까. 지가 사놓은 거야. 자기네들이 많이 사놓은 걸 올리겠다 이거죠. 예. 시가총액 3조인데요. 영업 잘 이제 웃깁니다. 아까 우리가 CJ 제일제당, CJ 대한통운이 3조 3천억인데 얼마 벌었죠? 한 3,300억입니다. 이제 뭐 얼마 버나? 700억 버는데 이 난리에 치는 거예요. 웃긴 거죠. 예. 그냥 양투다치. 외국인들이 가지고 노는 겁니다. 주식, 대한민국 주식은 마음대로 유린하는 거예요. 유한양행 볼까요? 20%네요. 그 다음에 또 요즘에 최근에 본 것들, 삼성전자. 아, 그럼 삼성전자 너무 안 올라네. 이게 좀 이상하네. 현대차. 이건 뭐 워낙 대형주들이니까 좀 그런 거 있고. 좀 요즘에 이상하게 움직이는 아이들만 좀 얘기 드리겠습니다. 그 다음에 또 약간 특이하게 움직였던 게 LG생활건강. 얘가 이제 외국인 지분율이 30% 이상이면 좀 이상한가요? 44% 봐봐. LG생활건강도 그럼 시가총액 보겠습니다. LG생활건강이 얼마에 얼마 버는지 보겠습니다. 자, LG생활건강은 지금 네, 23조인데 얼마 볼까요? 23조니까 2조 3천억, 10%, 시가총액 10%, 2조 3천억 버는지 보겠습니다. 아니에요. 1조 2천억. 영업이익, 시가총액 대비 영업이익이 5%밖에 안 됩니다. 굉장히 떨어지죠. 근데도 주가가 마치 20% 이상 버는 삼성전자 보겠습니다. 오히려 삼성전자보다 더 움직임 퍼포먼스 좋죠. 현대차 보겠습니다. 현대차 보면 되겠네요. 현대차가 3조 버니까요. 그러면 최소한 LG전자, LG생활건강과 비교했을 때 만약에 LG생활건강이 3조를 번다면 어떻게 될까요? 엄청난 거죠. 예, 엄청난 거죠. 그렇죠? 예. 이 회사가 지금 LG생활건강이 시가총액이 현재 23조인데요. 23조인데 1조 벌고 있고요. 현대차는 20조인데요. 3조 벌고 있습니다. 웃기는 주시장이에요. 대한민국 주시장은.
말이 안 되죠. 왜 현대차와 LG생활건강이 이렇게 차이가 날까요? 그 다음에 CJ대한통운과 왜 이렇게 차이가 날까요? 결국에는 외국인 지그들이 마음대로 가지고 논다는 겁니다. 예, 그렇죠? 오히려 CJ대한통운이 더 올라가야 되나? 그렇지 못한 게 지금 현재 이 대한민국 주식시장의 이상한 논리라는 거죠. 예. 오히려 6조 가까이 가야 되는, LG생활건강으로 친다면 6조에 가 있어야 되는 건데 그럼 12배가 더 올라가야 된단 말이잖아요. 예, 근데 못 올라가고 있는 건 외국인 지분율이 좀 없어서 그렇다. 예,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. 이제 앞으로 더 사서 올릴 수 있는 그 종목이 될 수 있을까라는 이제 제 의구심에 이제 그 답을 좀 주지 않을까. 그래서 지금 뭐 딱히 주식 투자하시면서 뭘 살까에 대한 고민을 하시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그 종목 중에 하나로 저는 대한통운을 비중 한 10% 정도는 좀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. 예. 뭐 기타 여러 가지 종목도 있겠지만 무리 없이 편안하게 마음 편하게 뭐 샀는데 뭐 폭락이 나온다거나 급락이 나오고 이미 실적 발표도 다 끝났고요. 2분기 실적도 좋고 앞으로 5월 17일 이후로 주식 투자하는 종목 중에 하나로 굉장히 좀 집중해서 봐야 될 종목이다. 예, 저는 뭐 이 정도 종목이라면 무리 없다. 지금 이제 현재 1년 평균 주가에서 지금 놀고 있는데 추가적으로 프리미엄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주식이 될 가능성이 높다. 바로 CJ대한통운 되겠습니다. 네, 무리 없을 것 같아요. 예, 괜찮아요. 양호합니다. 그러니까 대한민국 주식시장에서 애매하다. 난 뭘 사야 될지 모르겠다. 난 주식 너무 무섭다. 난 너무 어렵다. 그런 분들은 CJ대한통운에 대해서 비중은 뭐 한 5에서 10% 정도는 그냥 한번 가져가 볼 만한, 해볼 만한 종목이 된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. 네. 단 절대적으로 몰빵 투자, 그쵸? 빚내서 투자, 그 다음 이수, 신용, 주식담보대출, 집담보대출 쓰면 됩니까? 안 됩니까? 안 된다. 욕심이다. 쓰는 순간 폭락입니다. 왜? 마음이 벌써 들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조금이라도 10% 여기서 갑자기 CJ대한통운 뭐 유상증자설, 뭐 CJ대한통운 뭐 설, CJ대한통운 뭐 택배 물량 감소설, 뭐 이런 거 갑자기 쓸데없는 루머가 나왔다. 폭락하겠죠. 뭐 주식이 뭐 알 수가 없는 거거든요. 그러면 어떻게 할 건데? 신용 빚내서 이제 다시 11만 가면 어떻게 할 거냐고. 코로나 터지고 또 뭐 택배 시장 뭐 대란 오고 뭐 이렇게 모른다니까요. 한치 앞을 예측할 수 없는 게 대한민국 주식시장입니다. 그러니까요. 욕심내지 마시고요. 딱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정도 수준만 투자하시면 됩니다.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닙니다. 그리고 자녀분들께도 이 택배 시장이 사라지지 않으니까 계속 삼성전자만 사주지 말고, 어?
그만 사라고요. 그만 제발 좀. <laughs> CJ 대한통운도 조금 주고, CJ 제일제당도 조금 주고, 삼성전자도 주고, 현대차도 주고, 대한민국 기업을 대기업 10개를 한번 줘보세요. 그러면 넌 대한민국의 10개 상장사에 대한민국 10개 대기업을 가진 주주야. 너는 엄청난 부자죠. <laughs> 단순히 돈의 부자가 아니라 주식 부자가 되는 겁니다. <laughs> 네가 대한민국 10개 기업을 다 소유하고 있어. 너 그런 사람이야. <laughs> 자랑해도 돼. 그렇게 되는 거죠. 농담이지만 그 정도로 주식 투자라는 거를 좀 재밌게 또 가르쳐 줄 수도 있는 거거든요. 예, 자녀분들한테 경제적 상식도 가르쳐 주고, CJ 대한통운이 무슨 회사인지, CJ 제일제당이 뭐하는 회사인지, 설탕 만드는 회사인지, 만두 만드는 회사인지, 바이오 회사인지, 유산균 만드는 회사인지 그런 것도 같이 공부도 할 수 있습니다. 여러 가지 측면이 있으니까요. 재밌게 한번 주식 투자를 할 수 있는 그런 투자 방향으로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역시 또 마찬가지, 그런 투자를 자녀분한테 가르쳐 줄 수도 있고요. 그런 투자를 배운 자녀분들은 평생 올바른 투자 습관을 가질 수 있다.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이제 세 번째 방송인데요. 오늘 몇 개 찍을지 모르겠습니다. 지금 벌써 7시인데요. 이제 마지막 방송이 될런지 아니면 하나 그 라이브 방송으로 끝이 낼런지 오늘은 조금 페이스 조절하겠습니다. 제가 너무 달려버리니까요. 마라톤 제가 뛰는 줄 알았습니다. <laughs> 제가 뛰면서 코치해야 되는데 더 뛰고 있어요. 더 뛰면 안 되겠죠. 적당히 저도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